둘째 날은 그랩 타고 캄풍닐라얀에 저녁 먹으러 갔어요.
깜풍 닐라야.
깜풍닐라얀은 어부의 마을이란 뜻이래요.
어, 이게 도마뱀이네.
영어가 안 통하고 말레이어로 안내하고 뭐 먹을 건지 물어보네요. 수족관에 수산물이 들어있고 랍스터도 보이네요. 우리 일행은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몰라서 뷔페를 먹기로 했어요. 일 인당 사십 링깃 만 이천 원이라네요. 게, 새우, 조개, 홍합, 생선살, 오징어, 닭고기, 소고기. 가족들이 둘러앉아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네요. 우리도 테이블로 가져와서 잔뜩 먹었어요.
마트 마트에 불러서 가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 참 희한하게 생겼다.
센터포인트 사바. 텐텐 미니스토어는 간판도 없어서 찾기 어려웠어요.
어딘지 모르고. 텐텐.
셋째 날은 이마고몰에서 환전을 했어요. 그리고 두부요에서 저녁을 먹고 난 후 마사지를 받으러 갔어요. 비오고 흐려서 삼 일 내내 선셋은 한 번도 못 봤어요. 오셔너스 워터프론트몰 이 층에 있어요. 마지막 날 이마고몰 삼 층에 있는 타이 마사지는 시설이 멋지고 가격도 비싸서 기대를 했는데 마사지 손맛이 별로였어요.